참 하느님의 도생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영광스러운 입도식을 앞둔 지금, 북한에서의 고단했던 삶과 탈북 이후 대한민국에서 상제님 진리를 만나게 된 과정을 돌이켜봅니다. 저는 북한 양강도에서 태어났는데요. 유년 시절부터 시작해 입대하기 전까지는 별 어려움 없이 자랐습니다. 하지만 제대 이후 곧바로 결혼하면서 견디기 힘든 고난이 시작됐는데요. 남편이 신혼 살림도 차리기 전에 사고로 세상을 떠나버린 것이었죠. 얼마 후 아들을 낳았지만 올릴 호적이 없어 궁리하던 중 제 남동생에게 입적했습니다. 그래서 친정의 성을 따르게 된 건데요. 세월이 흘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가세가 기울자 집안을 책임지기 위해 제가 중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는데요. 언제 잡혀갈까 마음 졸여야 했기 때문이었죠. 하루는 중국 공안 8명이 단속 나왔다는 말을 듣고 맨발로 앵두나무 아래에 숨었는데요. 서너 시간 엎드려 있다 나왔더니 큰 충격을 받아서인지 몇 달 동안 여성 신체 기능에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북한에 있는 가족을 위해 계속 일해야 했는데요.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 중국 청도에 있는 식당에 취직했습니다. 중국인들보다 일은 더 많이 했는데 불법이라는 이유로 그들의 절반밖에 임금을 받지 못한 채 무시당하며 지내야 했습니다.
더는 그렇게 살 수 없다는 생각에 루트를 찾아 8년 전 한국으로 오게 됐는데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인생이 펼쳐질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대학교도 다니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도 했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하려니 몸은 힘들었지만 행복한 나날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제님 진리와 인연이 닿았는데요. 지인인 차도생님이 상생 방송을 소개하면서 천지성공 책도 전해준 것이었죠. 틈틈이 읽던 중 상생 방송에서 흘러나오는 도전 말씀이 뜨겁게 가슴에 와닿았고 제 마음과도 흡사해 눈시울을 적시기도 했습니다. 자주 시청하며 진리를 깨우칠 수 있었던 환단고기 북콘서트와 도전문화 콘서트, 도전 산책 역시 지친 마음을 다독이며 미래에 대한 희망도 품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공부는 어디서 하면 돼요? 증산도 도장에 가면 교육받을 수 있어요. 너무도 감동한 나머지 차 도생님에게 물었더니 선뜻 대답해 줬는데요. 얼마 후 같이 도장을 방문해 천지성공책 강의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상제님 진리를 자세히 알게 됐고 조상님의 음덕 덕분에 참 진리를 만났다는 것도 깨우칠 수 있었던 것이죠. 진리 감동과 함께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던 것. 하나밖에 없는 아들과 북한에 두고 온 부모 형제. 그리고 저처럼 사선을 넘어 대한민국에 정착한 새터민들 생각이었는데요. 상제님이 이 땅에 다녀가신 사실을 알려야겠다 싶어 입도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한편 수술한 남편을 위해 매일 태을주를 읽었더니 예상보다 빨리 회복하는 체험을 했는데요. 결국 남편의 지지를 받으며 입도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죠. 제가 참 진리를 신앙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조상님과 입도교육에 애써주신 수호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상록수도장 포감님들과 도생님들, 그리고 상제님 진리를 전해주신 차 도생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보은하는 마음으로 신앙할 것을 다짐해봅니다.
제 고향은 경북 영천인데 17살 때 부산으로 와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입대해 육군 기갑부대에서 복무했습니다. 이후 29 되던 해에 결혼하고 2명의 예쁜 딸도 얻었습니다. 지금은 모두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 중이죠. 저는 현재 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전기과장으로 근무 중입니다. 평소 마음 다스리는 공부에 관심이 많아 여러 종교를 전전하기도 했습니다. 4년 정도 불교 포교사 활동을 했는가 하면 5년 전부터는 6개월 동안 천주교 교리를 공부하고 세례도 받았습니다. 이후 1년 정도 천주교 신앙을 했지만 마음이 충족되지 않았던 탓에 그만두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제가 상제님 진리를 만난 것은 2017년 어느 날입니다. 채널을 돌리다가 우연히 발견한 상생방송. 계속 시청하던 중 진리가 마음에 와 닿았고 방송국까지 있다는 사실에 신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환단고기 북콘서트를 통해 올바른 역사와 국통맥도 알게 되면서 너무도 기뻤습니다. 사실 저는 3년 전 10월 어느 날 부산 덕천도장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대전 태을궁에도 한번 다녀왔고 종도사님 도운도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이후 도장에 몇 번 더 갔지만 직장 일이 바빠 2년 동안 상제님 진리와 멀어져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최수호사님은 매주 2번씩 SNS로 진리 관련 내용을 보내주셨습니다. 수호사님의 정성이 하늘에 닿은 걸까요? 어느 날 문득 더는 지체하면 안 되겠다 싶어 부산 덕천도장으로 연락하고 방문하게 된 것이었죠.
수호사님과 신앙 상담을 하면서 그날부터 태을주 정성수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결국 일주일 후 입도할 수 있었는데 모든 것이 꿈만 같습니다. 저를 상제님 진리로 인도해 주신 저의 조상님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앞으로 진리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고 태을주도 숨 쉬듯 읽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족을 인도해 함께 신앙하며 육임을 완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사 재인하는 태을랑으로 상제님, 태모님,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 그리고 저의 조상 선령님들께 보은하는 참 도생이 되겠습니다.
저는 집에서나 밖에서나 시간이 될 때마다 상생 방송을 즐겨보는데요. 경림 씨도 한번 보세요. 지인이었던 허도생님을 통해 알게 된 상생방송. 틈틈이 시청하던 저는 시청자와 함께하는 저녁 수행 프로그램에서 수행하는 도생님들의 모습이 너무도 신선하게 여겨졌습니다. 조상님들을 잘 섬기고 부모님께 효도하며 내 자식을 바르게 키울 수 있는 모든 해법이 증산도에 있다 싶었는데요. 하루는 허도생님이 도장에 가서 수호사님을 한번 만나볼래요? 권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요. 흔쾌히 승낙하고 같이 갔는데요. 상제님 진리에 관심도 있었던 데다 어떤 곳인지 궁금한 마음이 컸기 때문이었죠. 수호사님은 우주 일량과 후천 가을 개벽에 대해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상제님 천지공사와 왜곡된 우리 역사 이야기 등 너무나 놀랍고 신비했습니다. 조상님께 잘해야 한다 항상 생각하던 저는 무조건 열심히 진리 공부를 공부해봐야겠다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어릴 때 친정 부모님께서는 가끔 사찰에 가서 등을 달고 기도하시곤 했는데요. 그런 영향을 받아서인지 다른 종교보다 불교가 가깝게 느껴지긴 했지만 신앙심은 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결혼 이후 상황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지만 거의 무교에 가까운 생활이었고 남편 역시 특별한 신앙이 없어 서로 종교에 대한 마찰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허전한 마음이 들 때도 많았죠. 상제님 진리는 그런 제 마음을 채워주기에 부족함이 없었는데요. 진리 공부를 하다 보니 조상님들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같은 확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생소하고 어렵지만 꼭 해야 하는 일이다 생각도 들었습니다. 내일이면 입도식을 치르고 상제님 도생이 되는데요. 의롭고 진실한 참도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게 상제님 진리를 전해주신 허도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보다 더 어릴 때부터 엄마 손을 잡고 대구 복현도장에 다녔어요. 도생님들과 같이 수행하면 신기하고 재미있었는데요. 저랑 나이가 같은 친구 임유리도 만났어요. 임유리와 이야기할 수 있고 재미있는 놀이도 해서 도장에 가는 일이 즐거웠어요. 얼마 전에는 어린이 포교회에서 주는 스티커도 받았는데요. 125일 동안 정성수행을 하면서 날마다 붙이기로 포감님과 약속했어요. 그래서 엄마랑 매일 집에서 125배례와 기도, 그리고 태을주 수행을 했는데요. 스티커 붙이는 게 제일 재미있었어요. 21일이 지나니까 엄마가 저한테 선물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동안아, 엄마처럼 입도식하고 도생님들과 같이 정성수행도 하고 책도 읽고 진리 공부도 해볼래?
즐거워하는 저를 보고 엄마가 진지하게 말했는데요. 생각해 볼게요, 엄마. 대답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친할머니와 친구 임유리가 먼저 입도했는데요. 할머니는
입도하고 나서 더 건강해졌단다.
말씀하셨고 임유리는 입도하고 난 뒤에 공부를 더 잘하게 됐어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저도 입도하려고요 말씀드렸어요. 앞으로도 날마다 수행해서 125일을 채울 거예요. 스티커도 계속 붙이고요. 코로나19가 없어지면 도장에 가서 임유리랑 수행도 같이 하고 진리 공부도 하고 싶어요. 빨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상제님, 태모님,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 앞으로 열심히 신앙하면서 훌륭한 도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1960년 부산에서 태어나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살았습니다. 대학 생활은 대구에서 했고 카투사 제대 이후 미국 유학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주립대에서 3년 동안 미생물학과 대학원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덕분에 지금은 실리콘밸리 한 병원 실험실의 임상병리학자로 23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입도를 앞두고 있어서인지 부모님 생각이 나네요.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천도교를 신앙하신 아버지, 주문 암송하는 모습을 자주 봤는데 2년 정도 수행하며 공부하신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독실한 불교 신앙인이었죠.
저는 3년 전부터 참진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인생의 의미와 우주의 변화, 종교, 역학 등에 담긴 뜻이 궁금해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조상님들께서 저를 상제님 진리로 인도하기 위해 함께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넉 달 전부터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의 생활을 정리해야 할 것 같다. 막연한 생각과 함께 인간관계도 예사롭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 라는 심정으로 찾은 동영상 서비스 채널. 한 무속인과 상담하다 보니 제 짐작이 맞았습니다. 미국에서의 운이 끝났으니 한국으로 와서 새 삶을 찾고 조상님을 해원시켜드리세요 말해주었는데 그 영향으로 미국 생활을 청산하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었죠. 저의 간절함이 하늘에 닿은 것인지 기회는 너무도 빨리 찾아왔습니다. 귀국 이틀 후 싱숭생숭한 마음을 안고 TV를 보다가 우연히 상생방송을 접할 수 있었으니까요. 마침 종도사님의 개벽문화 북콘서트가 방송되고 있었는데 보면서 불현듯 생각, 내가 가야 할 곳이구나. 마음이 바빠진 저는 거처하는 곳과 가까운 증산도 도장 주소와 연락처를 검색했습니다. 일주일 후인 2021년 1월 9일 드디어 부산 덕천도장으로 전화한 다음 당일 도장을 방문하고 최수호사님과 상담했습니다. 이후 8일 동안 태을주 정성수행과 진리 공부를 하고 1월 29일 드디어 상제님 도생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도장 방문 후 20일 만에 입도하게 된 것이지요. 저를 상제님 도문으로 인도해 주신 조상님들께 깊은 감사 인사 올립니다. 앞으로 상제님 진리 공부와 태을주 수행을 열심히 하며 헌신 봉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가족을 인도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해 1000명을 완수하겠습니다.
또한 태을주의 화신이 되어 성경신을 다하는 태을랑이 되겠습니다. 상제님, 태모님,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 그리고 저의 조상님이시여, 반드시 보은하는 참 도생이 되겠습니다.